만두.
Nice nice. Nice nice. 어, 형 어떻게 됐어요?
아, 뒤로 와서 여기 여기 여기.
네.
어디로 가는 거야? 나이스!
어, 여기, 여기 시원하다. 일로 와. 일로 와.
그러니까.
동석이야? 심판 보는 거?
저 동석이 아니잖아.
동석이 같은데?
아니야.
아니야? 키 커서 동석인 줄 알았어?
아니야. 나이스!
앞에! 아, 날씨에 다 뒤집혔네. 이거 당겨야지. 돌리겠네.
나이스!
정훈이대가 완전히 장난 아니네.
네? <laughs> 그래도 족구는 잘하잖아.
아이고 좋다. 남의 일이 안 됐다 그러지도 못하고 참.
아니, 그래야지 이렇게 승부를 내지, 잊어먹고.
체력이 좋네.
사십 대 얘들은 선수급이야.
자, 가운데.
아,
가운데라니까, 아이. 가운데 들어가야 되는데.
토스가 봐, 토스가 봐.
부상 나구나.
아웃 안 불었네? 아웃 같았는데.
그럽니다.
아, 조금 전에 아웃 같았어, 그것도.
우리 저거잖아. 우리 편, 심판이 우리 편이잖아.
주웠다, 하나. <laughs>
그러네, 동석이 형님이네.
그 동석이야?
<laughs> 예.
응, 동석이 같아.
오,
<laughs>
아까 아웃이라고. 끝나고. 아웃 맞아. 아웃 맞아. 아웃.
저렇게 키 큰 애가 흔하지 않는데, 심판. <laughs>
음. 아, 그래도 부심이 다 있어서 괜찮네.
동석이 형이 근데 봐주실 분은 아닌 것 같고.
어, 나이스!
봐줬네. <laughs>
그 하나 어드밴티지 있어야 돼.
역시 칼은 안으로 굽는 거요. 고생 많으십니다, 감독님.
공수는 어떻게 하고 있어?
지금 조금 지고 있어요.
지고 있어?
십이 대, 어, 지금 또 이겼다.
이기고 있네.
십이 대 구네. 십이 대 십?
오늘 또 잘하더라고.
예.
나이스!
아, 사부요.
사부.
아이, 좋다.
오케이!
잘한다! 저, 저 무릎에 저거 붙여야지 잘하는 건가 봐요. 나 하나 사줘, 형님.
여기 너 빨리 붙여. 많이 있어, 너.
대일밴드라도 어떻게 발라볼래?
대일밴드라도 어떻게.
야, 공격성 붙이는 거야.
아, 저, 저.
아, 공격을. 팀이 많긴 많은가 봐. 아직도 안 들어오네.
그러게. 사경기요.
아, 이, 이거는 봐봐.
어우, 잘 받아.
수비 잘하네.
야, 태준이는 한 번 안 나와도 이렇게 잘 맞잖아.
역시 훈련 안 해도 잘하는 사람은 잘해요. <laughs>
한 번은 안 맞췄는데. 어, 서브 좋아. 아, 돈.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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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없어, 없어, 없어. 넘어갔다, 넘어갔다.
됐어, 됐어.
아, 저, 저 자수비 잘하네. 오, 세준이.
나이스!
와! 이야. 어, 이상하다.
그냥 까야 되는데. 몸이 아프다 끌려왔는데.
그렇지!
아, 자수비 잘하네. 자, 자수비 잘해.
나이스! 그때 몇이야?
저거 일 대 하나야, 육 대 이.
육 대 구인가?
육 대 이.
어?
이야. 십이 대 육.
어?
십이 대 육.
아, 십이 대 육이면 뭐, 잘하네, 뭐. 나이스!
아유.
확실히 젊은 애들이라서 틀리다, 틀려.
파워가 있어. <laughs>
야, 야족 더 나와. 야족도 이렇게 잘하는 길성이가. 진양님, 제 카메라를 너무 사랑하는 거죠?
했어?
서, 설명도 좀 하면서 하십시오.
설명도.
어.
자, 현재 스코어 십삼 대 칠.
아, 민수팀이 이기군요.
방가, 어, 방가 김민수 팀.
강력한 우승 후보.
어.
다음 경기가 모현이라던데.
아, 네, 맘, 아, 큰일 났군요. 모현은 어떻게 꺾을지.
그러니까 방가 상대가 되겠습니까?
참.
참고로 우리 일단 일 패 했답니다.
어디한테?
요렇게 세 팀이야.
저, 저렇게 한테?
모연하고 하는 거야? 모연 누가 나왔어?
대영이.
대형, 형 대형.
아,
쟤도 파워는 좋은데.
키 크네?
어, 파워는 저기 등치 좋은 애 있잖아.
아, 걔가 토스로 나왔어.
기선, 기선.
아, 아, 여기, 이 사람.
아이, 저봐. 대영이 선글라스 끼네. 아, 정훈이는 뭐, 예, 정훈이랑, 아니, 토스도 좋지, 뭐.
그 수비들이 좋으니까, 우리. 어, 소서서 좋지, 뭐.
우리 뭐, 모현만 무서워하지, 다른 팀은 뭐.
아, 수비 잘해. <laughs>
토스하는 친구 잘해.
이겼어. 어.
운덕이, 이게 뭔가요?
인일이에요.
종인이만 이기면 되는데 이제. 종인이는 마이너 가서 우승해라. 마이너가.
이 대 영이면 여섯.
틀렸어. 마이너도 있어.
그래, 운덕이가 못 받으면 아웃이지.
합의시, 합의시.
이겨야 돼, 마이너 가려면.
봉석이 형!
뒤에 있어, 이번에 이기면 돼. 그래, 예선 통과돼.
아니, 민수는 뭐, 로보트 발 뭐 했어?
흔들리지도 않았어. 흔들리지도 않았어.
예?
어. 아니, 저, 저기 선이, 라인이 흔들리거든.
우리 정훈이는 옷이 쓰리엑스입니까?
인이겠지. 출신이 선했는데.
백인데 배만 쓰리엑스라지?
어, 끝났네.
저기 진천이도 이겼네.
진천이 이겼어?
어, 이 대 영으로 이겼어.
아, 그래.
<laughs>
음, 아, 정수 잘해요, 이제.
어, 정수, 정수, 서, 공개 가더만.
쟤들 팀 어딘데?
갔어. 이 대, 이 대 영 이겨 갔어. 저러 가, 진천이 들어갔어.
얘들이 에이원이지.
아니, 아니, 저기, 저기, 곤지암인가?
에이원은?
내 곤지암이죠?
원장이?
아니, 형. 무슨, 저, 우리, 저, 총, 총괄 감독님 회장님도 아니고, 아니, 복장이 뭐냐고, 이게.
대영아, 뭐, 민수팀 자신 있지? 파이팅 한번 하고 가. 내가 다 여기 민수팀이 해놨으니까, 섭외는.
좋댔어요.
이거 찍혔다.
그래도, 민수는 지금 수비랑 다 빡빡하게 짜고 왔잖아, 토스랑.
민수 저렇게 잘할지 몰랐네.
그, 다들 너를 무서워하니까 걱정하지 마.
사부 사부
아, 너 얼굴을 무서워해.
잠이 안 깨가지고 잠이 못 자갖고 나. 아버지 새벽 세 시 왔어요. 그래도 내 잠이 안 깨가지고 안 올라다가, 안 올라다가 새벽 네 시간 자고 있는데, 그 뭐냐, 효수가 전화 와요.
움직이는 거야, 이제. 현수, 현수 아까 이겼잖아. 현수 잘하더만.
효수?
이 대 영 이겼어. 준호가 일 세트 지고 이 세트 이기다니 삼 세트 그냥 쫙 나네. 차, 차이가 확 나네. 몸 풀렸네. 저도 다음 경기 때문에 절로 가겠습니다.
아니요, 원래는 안 원래는 회장으로 시장이 절대 못 나오는 거거든요.
예, 이겼어? 그죠?
근데
명이니까
왜냐면 행사를 찍는데 너무 모양이 없으면 안 되잖아요.
정말 썼네. 아. 종일형도 졌어요.
이거 시상기에는 내부 안 주는
벌써 끝났어? 이 대 오로? 뭐 게임이 안 되네.
저, 저들이 이겼지?
어.
왜 쓰면은
십오 대 오네, 십오 대 오.
잘 하지 그랬냐?
그러게 말이야.
어디 팀인데 이렇게 못해?
건조합니다.
어?
이제 건조합니다.
다음 경기 이기면 되지.
돈장?
진경으로
여기 이제 수비 잘하는 애들인데.
우리가 우리가 사람이 많잖아.
아, 수비 좋다.
많으니까 뒤에서 자꾸 뭐라 하니까 애들도 기가 죽는 거예요. 네. 또 왜냐면 이런 데가 처음이잖아요. 그러니까
원래 그대로 한 거예요. 그러니까 멘트가 근데
근데 이제 부담이 가니까 부담이 가니까 힘든 거지.
아이씨, 민수, 저 발짝이 잡아야 되는데, 저거 잡, 잡는데, 민수. 보이는데, 민수 거는. 모르는 사람 건 안 보여도 민수 거는 보이는데.
나이스!
<laughs> 돌리려고 하다가
여기에 비해서는 약하다.
약하지.
약한 게 우리, 우리, 수비나 이런 거 봐서는 애들이 제일 잘하는데.
야들에 비해서는 지금 세타가 볼 올리는 게
아저씨가 사진 찍으라니까 왜 사진
아, 찍고 있어요?
볼 올라가는 게 또 이렇게 잡아줘야 한다. 세타가. 어떻게.
방식이만 하네. 방식이만 하네.
지금 민수 속, 속이 속도가 안 나오잖아요. 반밖에 안 나오잖아요. 그죠? 때리는 게 반밖에 안 나온다니까. 저기 때리는 거, 저기 때하고 보시는 건 틀리니까 아웃.
야, 요즘 수비 잘하네.
네.
아이고.
오!
들어왔어?
어, 좋았어.
안, 안 돼.
아이. 민수가 운동신경만 좀 있으면, 예? 그 볼만 빠르면 굉장히 잘할 텐데, 얘가 느려, 운동신경. 한 템포 느려. 그냥 공격 저기는 되는데, 그나마 쟤는 이겨낸, 이겨낸 사람 중에 하나야.
드림, 드림팀은 저기는
운동이는 운동신경이 있는 거야. 태죽이랑. 아니, 이제, 둘이는 되는데.
라인이 안 맞아.
둘이는 됐어. 민수가 손만 안 건드렸으면 넘기면 되는데.
뭐야, 저기 또 게임 하네? 하고 있어. 아까 그 이겼다며요.
이겼다, 끝났다 그랬는데? 연습하나?
아니지, 연습을 있어. 여기서 하고 하고 있구나. 그다음에 게임하고.
아, 나이스, 나이스.
앉아, 앉아, 이렇게. 이렇게 앉아서 받아야 돼.
네.
길서가 일로 와. 거기 혼자 있지 말고.
야, 졌으면 거기 있어, 혼자. 웃자고 하는 얘기야, 또 빨리 와.
잘, 잘했어, 길서가. 눈물 흘리지 말고 일로 와. 아, 수비 좋다.
아, 나이스.
민주급 민수밖에 없네.
역시 나의 경쟁자답네. 그죠, 선생님?
야, 다 그를, 그를 찾아가셨구나.
나이스.
그럼 그렇죠. 누가 봐도 누가 봐도 누가 봐도 예. 누가 봐도 예.
세타가 좋네.
누가 봐도 깔짝인데.
세타가 다
거의 우리
야, 전부 구 대 일이네. 차이가 좀 많이 나네.
정신이가 더 가라.
그럴까요? 아이고.
요즘은 밖에서 싸우면 되겠다.
그지? 다리 들어야 돼, 근데.
남자가 드디어 오시게
<laughs> 바짝 들어, 다리를.
아, 체격에 비해서 엄청 부드럽게 차시네.
오.
와, 좋아, 좋아. 그래, 저 생각도 공격. 저 뒤에 있는
아.
잘 찬다, 잘 차.
저렇게 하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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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받을 재간이 없네, 저렇게 하면.
저렇게 차는데 막기가 힘들죠.
저 정도만 올려주면 받지를 못해.
그러니까.
그러니까 우리 육 점밖에 못 냈어. 육 점.
다음 거 준비해야 돼. 저기 뭐야, 반갑비가 우태기 형님.
네, 네.
우태기 거기 반갑비.
있어요?
반갑비가 저기 오코트. 오코트 준비하고 오코트, 오코트. 저기서 할 거야. 아마.
그거는 다 했어.
준비해, 가서 준비해.
종윤아! 재, 재웅이.
종윤아!
재웅이 여기 있네.
종윤이 형!
형님, 진아 형, 형님도 저기 저기 육 코트 준비하고 있어야 돼.
육 코트?
응, 육 코트.
네, 가자. 아이고.
그리고 너는
갑시다. 아니, 우리도 하라 그러니까. 야, 종윤이 넌 어떻게 할래? 빠져라, 이번은.
수비해야 되는데.
너는 사 코트.
형은 이따 공격이나 해.
사 코트
다 신발 신고.
사 코트야?
자, 반갑습니다. 은평, 청룡비, 은평, 청룡비 선진하세요. 자, 오픈 심판 어디 계십니까? 자, 오코트 심판 어디 계십니까?
와라 와라 와라.
내가 내가
그래야 내가 여유가 있고 내 속도를 내가 올리기만 하고 내가 아니 아니 이게 내 얘기는 공이 네가 지금 밀었을 때
가자!
얘가 누가 엘에이치 아까 얘기했잖아.
가자! 나이스!